대구 영모라이온스 클럽 창립총회를 축하해 주시고자 참석해 주신 이성호 총재님과 지부 임원 여러분을 신명성 회장님께서 모시고 입장하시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본 행사에 앞서 잠시 행사 축하를 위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가칭 대구 영모 라이온스 클럽의 회원이신 전선아 회장, 회원님께서 창립 축하를 위해 준비해 주셨습니다. 중앙대학교 교수이시며 우리나라 십 대 명인이신 춤추는 바람꽃 유순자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본 공연은 영모 라이온스 클럽의 무궁한 발전과 승승장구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유순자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